초록초록 탐험.
깨들아, 초록 세상 보러 가자.
콩깍지 버스 출발! 다 왔다.
깻잎 아빠와 깨들이 밭에 도착했어요. 초록밭에 초록이 길쭉길쭉 솟았어요. 파릇파릇 파초록이에요. 올망졸망 깨들이 파초록을 타고 올라요.
슝!
높은 데서 초록이 살랑살랑 흔들려요.
높다.
진한 풀빛 오이 초록이에요.
우와, 저기에 아빠 닮은 초록이 있어.
어떻게 올라가지?
깨들이 오이 초록 위에 착착. 까슬까슬 따끔따끔 하지만 상큼해요. 깨들은 또 어떤 초록을 만나게 될까요?
아, 시원해.
높다란 곳에 바람이 살랑 불어요. 저 아래에는 울긋불긋 초록이 펼쳐져 있어요.
어, 저기 신기한 초록이 있네.
보들보들한 상추 초록이에요.
주르륵, 미끄럼 타볼까?
아, 깜짝이야.
꿈틀거리는 초록이 있어요. 연두빛 애벌레 초록이에요. 연두빛 애벌레를 타고 초록 탐험을 계속해요. 파릇파릇 거뭇거뭇 깊은 숲일까요?
여기 좀 와봐. 저게 뭐지?
짙은 숲빛 브로콜리 초록이에요. 연한 초록 사이사이 짙은 초록은 깊고 어두워요.
어두컴컴해.
어디로 가야 하지? 아, 어떡하지? 짙은 초록은 너무 어두워. 밝은 데로 가자.
그때 하늘빛 구멍이 보였어요. 깨들은 밝은 빛을 따라 구멍 속으로 내려가요.
슝.
슝.
깨들은 퐁당퐁당 물속으로 떨어졌어요.
여기는 무슨 초록이지?
첨벙첨벙 시원한 초록이야.
쏴쏴 새파란 물이 폭포처럼 쏟아져요. 깨들은 첨벙첨벙 신나요. 새파란 물 위에 깨들이 둥둥 떠 있어요.
어, 어떻게 된 거지?
깨들 머리 위에 푸릇푸릇 초록이 생겼어요.
우리도 아빠처럼 초록초록이 될 거야.
아빠, 초록초록 탐험 또 갈래요.
푸릇푸릇 깨들이 또 어떤 초록을 찾으러 갈까요?